전쟁 현장에 살아갑니다. 그 영적 전쟁에 살아갈 때 여러분이 힘이 없거나 우리가 그 현장을 이제는 이길 수 있는 어떤 배경이 없으면은 전쟁에서 지면은요 비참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 가지고 여러분 현장에 승리하길 바랍니다. 지금요 정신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지 어제 이렇게 뭐 인터넷 뉴스다 보니까 중국에서 어떤 젊은 30살 먹은 청년이, 젊은 사람이 30층에 뛰어내렸어요. 근데 거기 길 가다가 이제 같이 떨어지는 그 사람에게 눌려서 두 사람이 같이 죽었는데 학생들, 여학생들 그 자리에 그 순간 맞아서 죽은 거예요. 눌려서 이렇게 지금 한국뿐만 아니고 세상 지금 정신적으로 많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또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이제 후대들이 지금 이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영적 상태. 어떤 초등학생이 자기 가족 뭐라고 욕한다고 자기 친구를 죽였더라고요. 초등학생 10살 먹은 애가. 그 정도로 사람들의 마음이 악하고 정신적으로 지금 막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이게 지금 한 일부분이 아니고 이런 문제와 사건이 지금 보이지 않지만 사단이 이런 일 개인도 가정도 지금 시대도 이렇게 문제를 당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나이지리아에서 기독교인들 잡아가지고 그 IS 과격 이슬람 단체들이 성탄절날 성탄절 10명을 참수시켰더라고요. 그런 이제 보이지 않는 사단을 악랄하게 비참하게 이렇게 이제 사람들의 생각과 삶을 무너지게 병들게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진짜 복음 못 누리면은, 내가 그리스도 못 누리면요, 늘 우리는 사람 속에, 문제 속에, 현장 속에, 이런 속에서 우리는 많이 어려움을, 문제를, 아픔을 당해야 되겠죠. 그 속에서 여러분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은 오늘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그런 흑암의 권세에서, 그 재앙의 권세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고, 우리가 그 이름을 누릴 때 우리 생각 속에, 가정 속에, 현장 속에 역사하는 사단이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이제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이 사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는 비밀. 아까 제가 새로 오신 분에게 그래서 인간은 그냥 우연히 그냥 원숭이가 고릴라가 변해서 인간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은 분명히 인간은 인간대로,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물고기는 물 안에 살도록, 나무는 뿌리가 흙 속에 있도록, 이게 생명의 원리예요. 그러나 문제는 물고기가 물 떠나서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어지죠. 그 문제가 지금도 사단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 복음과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못하게, 예배가 안 되게, 말씀 누리지 못하게 자꾸 다른 것, 세상 것을 가지고 창세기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아내로 삼은지라. 그 세상의 문화, 즐거움 거기에요. 그게 휩쓸려서 그 세상 속에 빠져서 가장 중요한 진짜 우리 복음을 놓치게 만들어서요. 그 인간을 무너지게 만들고 이래 아픔을 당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는 2019년도 마지막 52주 마지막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영적 세상에서 우리가 이기고 우리가 살아남고 또 그런 문제를 당한 고통을 당하는 괴로움 당하는 사람들 답이 없어 길이 없어 지금 어쩔 수 없는 그런 인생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죽을 만큼 힘들고 인생을 포기할 만큼 괴로운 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진짜 이들에게 필요한 이 복음이 전달돼야 되는데 누군가가 전달해주면 되어지는데 누군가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되어지는데 누군가가 기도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되어지는데 그가 누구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장 소중한 이런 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사람을 가지고 이 교회를 가지고 하나님은 그 시대 그 현장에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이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2019년도 이래 소금과 빛이 이제 때는 이제 축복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그랬죠. 그래서 전도자의 삶으로 소금과 빛이 되어져 현장을 살리는 교회. 여러분과 제가 이런 복을 한 해 동안 누렸습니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하면서 축복합시다. 세상을 살리는 소금과 빛이 됩시다. 소금은요, 썩는 것을 방지하고 빛은요, 어둠을 몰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죽어있던 우리, 어둠의 권세에 잡혀있던 우리 예수님은요, 빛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요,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를 그 속에서 건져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자고, 여러분과 저는 겨우 어쩔 수 없이 사는 인생이 아니고 이 복음 갖고 누리고 영적 삶에서 승리하고 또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로 쓰이게 되어집니다. 그럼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무슨 일을 합니까? 그 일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 일이 하나님이 주신 도구예요. 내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어디에 있든지, 자기 남영동에 있든지 뭐 대방동에 있든지 여기 여러분이 있는 저기 부천에 있든지 내가 저 대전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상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현장은 여호수아서 1장 3절 응답으로 주신 땅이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마음을 담을 때 내가 있는 것이 축복의 땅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가 있는 가정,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한 사람이 복음 갖고 있으면은요, 여러분 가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이 언약 붙잡으면은요, 시대가 살아나요. 요셉 한 사람이 복음 받으니까 아까 선생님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 후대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 귀중한 것, 더 많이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좋은 옷도 입히고 싶고, 좋은 것도 먹여주고 싶고, 좋은 환경에 자라고 싶고, 좋은 교육을 받게 해주고 싶고, 이제 우리 후대들이 진짜 세상에서 겨우 쓸모없는 인생이 되는 게 아니고 좀 영향력을 가지고 그 좀 사회에 헌신하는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교육도 시켜주고 그래서 양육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진짜 올바르게 바른 일에 그 올바른 가장 소중한 것이 뭐겠어요? 바로 이제 이 복음이 바르게 알게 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제 이 복음 안에서 자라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럼 복음 가지면 우리 자녀들이 어딜 가든지 스스로 살아남고, 어딜 가든지 우리 후대들이요, 이 복음 가지고 현장에 답을 주고 살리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모라는 것이, 교사라는 것이, 우리 중직자라는 것이 관악임마누엘까지 그만큼 소중한 역할이 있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 우리 교사로서, 우리 또 이제 중직자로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을 전달하는 일에 내가 마음을 담고 기도하고, 이 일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능도 헌신하고, 이제 우리가 이런 이제 이 복음의 축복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시아가 그저께 태어난 것 같은데 <laughs> 벌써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 지금 이제 걸어다니는 이와 같이 부모의 사랑이 있고 사랑을 받고 또 보호를 받고 양육을 받으니까 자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도 그 기도한다. 내가 나이 많은 장로라 할지라도, 내가 나이가 많은 권사님이라 할지라도 진짜 우리 후대들, 하나님 우리 후대들이 복음 안에 자라게 해서 시대 살리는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 작은 기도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우리가 헌신해서 손 권사님 꼭 오실 때 그냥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시고 아이들에게 과자라도 하나씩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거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마음을 담고 하는 것이 엎드리지 아니하고 그 중심이 있기 때문에 마음을 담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전 성도들이 여기에 마음을 담고 기도하는 줄로 믿고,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바르게 이제는 자라날 것이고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능을 가지고 또 학업을 가지고 일을 가지고 하도록. 어제 제가 이번 주 금요일 날 노인정에 가봤거든요. 진짜 거기에요, 인생 이제는 별 낙이 없이 어쩔 수 없이 하루하루 몸은 아프지. 이제 자식들은 다 이제 떠나고 손자 손자도 다 떠나고 이제 그 집에서 혼자 식사하고 별 이제는 여기저기 이제 오라는 데도 없고 노인정에 와서 그냥 시간 지내서 소망이 있으니까 이제 죽을 날 기다리면서 그냥 이렇게 사는 그들이 진짜 이제는 그 마지막에 그들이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그래서 이제 복지팀이 세워져서 그래서 이제 미용팀도 세워지고 그래서 조그만 그 기술을 가지고 노인정에 다니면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해 그들이 마지막 하나님 만나서 복음 받도록 그렇게 해주고, 우리 또 이제 서밋스쿨을 세워서 여기에 이제는 학업을 통해서 영적 규모, 이제 또 이제 영성, 이제 성경 말씀, 또 이제 학업, 또 이제 그 기능, 문화, 또 악기 이런 걸 가지고 이들이 이제는 그 삶이 되어진다 보면은 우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는 이런 우리 이제는 복지 사역과 우리 후대 사역 서밋스쿨 통해서 우리 후대를 살리는 이런 이제 복음 운동이 일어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각자에게 그럼 다 달란트 주셨어요. 그 달란트를 이제는 내가 후대를 위해서 내가 이 일을 헌신해야 되겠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일에 쓰이는 그날이 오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제는 이 밑에 이제는 교육관도 좀 정리하고 깨끗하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우리도 태영아반 모여서 우리 이제는 태영아반 우리 부모들이 지금 아이 키우기 힘들잖아요. 그 막 눈 뜨지 못하고 하루하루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태영아반 우리 부모들이 복음 받고 우리 태영아들이 이제 어려서부터 이제 그림이든지 글로서 이렇게 이제 복음으로 받도록 그 태영아반도 세워지고 이렇게 이제 우리 전체 이런 사역이 일어나도록 또 이제 선교나 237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 중에 또 세워진 하얼빈 지교회 이런 여기에 우리가 마음을 담고 헌신하는 것들이 우리는 전 부분에 이제는 2019년도 그러니까 그동안 기도했던 것들이 이제는 2022년, 2020년도는 하나 이제 실천되어지고 그것이 이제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서 하나님 여러 헌신해서 이런 응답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이 말씀의 성취가 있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 어떤 현장이든지 나를 잃어버려서 원망과 염려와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여러분 입에서 막 그냥 원망이 나오고 여러분 막 그냥 입에서 욕이 나오고 이제 이런 비난이 나오고 이런 한 주간 힘든 삶이 되지 말고 하나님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힘든 상황을 하나님 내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드리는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께서요, 이게 여러분 입에서 여러분 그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길 바라고 여러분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평안 누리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 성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세상 것은요 편안이에요. 그냥 육신의 편안이고 쾌락이에요. 잠시 쾌락은 있고 이런 이의 그 편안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그 순간입니다. 그러나 진짜 평안, 걱정 없이 근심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이 평안을 가지고 여러분 이제는 진짜 그 환경이 좋아서 행복한 게 아니고 환경 나빠서 불행한 게 아니고 어떤 환경이든지 어떤 현장에서든지 임마누엘 누림으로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요, 이제 복음 누리는 성도의 삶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저는 믿고 또 그리스도는요 인생의 모든 문제 해답이라는 걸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성도들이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의 모든 필요한 것이 다 있음을 알고 믿고 여기에서 이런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왔는데요. 나도 모르게 그리스도가 오직 되어지고 그래서 오직 되면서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강단 말씀만 따라가면은 모든 문제가 끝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강단 말씀을 여러분 말씀 따라서 여러분 세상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영적 상태를 취해서 정체배가 되도록 여러분 영적 상태를 치유하시고 이 틀에서 벗어난 새 틀을 갖고 승리합시다. 그래서 말씀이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요, 말씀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복음이 각인되고 뿌내리고 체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서 내가 생각하고 누리고 그래서 복음을 누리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것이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팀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성취되면은 복음 가진 자들이 이제는 한 팀이 되어져서 중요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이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게요, 그 교회에 대한 우리 성도에 대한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관심이 집중된 선교팀, 전도팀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말씀이 성취되어져서 우리 성도들 개개인이 복음이 각인되고 뿌려내져 체질되어져 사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복음이 각인되어서 홀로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외롭지 않고 두렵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임마누엘 누리게 되어져요. 그리고 복음이 뿌려내리면은요 생각도 가치관도 삶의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 누릴 때 그렇게 이제 원망 속에 살아왔던 인생이요 복음 누림으로써 마음의 평안이 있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 삶이 진짜 영적 상태가 안 되어져서 예배가 안 되고 기도가 안 되어지고 그런 사람이요 정신에 드리면은요 하나님 내 영적 상태를 위해서 성경을 볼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또 예배가 될 수 있는 이런 상태로 바뀌게 되어져요. 그게 삶의 치유예요. 그러면 나만 위해 살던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복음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하나님의 전도를 위해서 내가 살지 이런 삶의 방향이 틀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치유되어지고 그러면서 복음이 체질화되어지면은 이제는 증인이 되어져서 제자가 세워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과 저는 이 복음 가지고 하나님 주신 응답을 드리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성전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복지팀, 우리 썬데이스쿨 팀, 이제 우리 태영아 팀, 이런 교회 안에 진짜 이런 우리 남전도회, 여전도회, 각 기관 이런 팀들이 세워져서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데 쓰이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이제는 복음으로 하나가 될 때 완네스가 되는 거예요. 각자 개성이 있고 각자 성격이 있고 각자 그 캐릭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각자 흩어져서는 하나하나 따르지만은 이것이 하나가 되질 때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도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 이제 주신 것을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것을 위해서 쓰이는 팀이 되어지는데, 그 팀이 어떤 팀이 되어집니까? 전문 전도팀이 세워지죠. 전도자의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래서 다른 동기 없이 오직 전도하는 팀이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개인은 홀로 설 수 있고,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이런 팀들이 세워져서 중요한 그 역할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는 이 복음 갖고 여러분과 저희가 승리하고, 또 미션팀, 교회는 때로는 문제도 있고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아요. 그때 얘는 서로 위기가 왔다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 피하는 게 아니고, 사도행전 12장에 보니까 위기가 왔지만은 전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오로지 하나가 되어질 때 그 위기를 이기게 되어지고 현장을 살리는 팀이 되어져요. 그래서 그 가정에도요, 위기가 왔을 때 부부간에요 하나가 되어서 딱 힘을 합칠 때 위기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위기가 왔을 때 서로 비난하고 서로 갈등하고 원망한다 보면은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렇지만 교회도 이래 사단은 이와 같이 성도가 한 사람이 세워지지 못하게, 이래 그 교회가 올바른 복음운동하는 교회가 세워지지 못하게 여러 가지 시험이 와요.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일 때문에 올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 영적 사실을 가지고 아, 우리가 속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제가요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잡을 때 그 흑암이 떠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서로 이해가 되어지고 서로 협력이 되어지고 서로 이제는 하나가 되어질 때 가정도 또 교회도 현장도 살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사단이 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 주간 무너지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 가지고 하나님의 팀을 이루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이래 선교팀, 하나님의 관심은 전도와 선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성공된 인생이 뭐냐? 우리가 남보다 더 많이 갖는 게 성공이 아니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게 성공이 아니고, 남보다 좋은 것을 많이 가져야 성공이 아니고, 우리는 가치 있게 인생 사는 것이, 쓰이는 것이 성공된 인생입니다. 부자가 돈 많아서 부자가 아니고요, 가진 것을 우리가 올바르게 어떻게 쓰느냐, 그게 부자고 내가 많은 지식이 있어도 학위가 있다 할지라도요, 진짜 복음을 위해서 그 가지고 있는 그 배움이, 지식이 쓰인다고 하면은 그 사람이 진짜 지식인이 되어지는 것이고, 진짜 성공자는 남보다 많은 것을 가져야 성공자가 아니고 가진 것을 귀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일 때 그 인생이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는 전도와 또 미션과 또 선교팀이 교회에서 만들어서 이 교회가 진짜 하나님이 이 시대에 꼭 필요라는 복음 가지고 한 현장을 살리고 답을 주고 사람들의 병든 마음을 치유해주고 가정을 치유해주고 또 이들이 치유되어서 함께 한 팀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운동에 팀이 되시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진짜 그 지역에 없었으면 안 되는, 꼭 있어야만 되는 이런 중요한 사람입니다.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요, 말씀이 성취되는데 자기의 정체성이 발견되어지고 사명이 발견되어져요. 아, 내가 할 일이 뭐냐? 나의 역할. 나의 역할을 찾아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전도자의 삶이 되어져서 쓰이게 되어집니다. 자, 내 인생의 문제가 하나님 떠나서 왔구나, 이런 것을 바르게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주셨구나. 이걸 여러분이 붙잡고 살면은요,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내가 복음이 없으면 안 되는 자신인 것을 발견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개인화되어지고, 그러면은요, 이제 내가 모든 삶의 현장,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는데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에 있다 할지라도 또 광야 땅에 있다 할지라도 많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 가나안이라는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많은 문제도 있겠죠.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무엇을 붙잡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여러분과 제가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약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지고 내 자신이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함을 누리게 되어지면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나에게 주신 현장, 그것은 우리가 피할 것도 아니고 여러분에게 주신 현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응답의 땅이다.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의 자리가 내 가정이요, 직장이요, 또 만남이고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복음 갖고 요셉이 노예로 갔지만은 그 노예 보디발 집이 요셉 때문에 복을 받았어요. 루디 한 사람이 살으니까 그 빌립보라는 지역이 우상으로 점술로 다 무너진 이런 현장이 살아나게 되어져요.
그 한 사람이 새로워지니까 지역이 살아나게 되고 가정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교회가 마가다락방 교회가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지니까 예루살렘에 그 지역에 영향을 주는 관악임마누엘 교회가요, 이제 세워진 이 교회가 관악구 51만 3천 명이라고 그래요. 51만 3천 명의 모든 사람이 복음받는 그날까지. 그래서 여러분 각자 그 현장으로 하나님 파송하셨고 서울이라는 대한민국이라는 세계복음화라는 이런 틀 속에 하나님이 각자 여러분에게 그 현장을 파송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은요 응답의 땅이 되어지고 여러분 가정은 지역을 살리는 플랫폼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람들을 모으고 답을 주고 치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어져요. 여러분 직장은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그런 이제 그 축복 현장이 되어지고 교회는요 제자 세워서 전 현장으로 파송하는 이런 이제 아웃소싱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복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말씀이 성취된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말씀이 성취된 전도자의 살려면은요 강단 말씀을 잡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공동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하나님 거기에 모든 인생의 답을 주고 방향을 주고 치유하시게 되어지죠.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 안에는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일의 언약을 붙잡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인생 해답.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올바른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어지고 그분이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여러분이 배고플 때 밥을 찾듯이 여러분들은 한 주간 진짜 여러분이 찾을 것은 뭡니까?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찾고 이분이 다 이루셨다는 걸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확인하게 되어지고 발견하게 되어져요. 이게 성도의 비밀이고 성도의 힘이고 성도의 능력이에요. 이 축복을 갖고 현장에서 여러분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언약의 여정 속에 자신을 발견하고 나의 현장 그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말씀 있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언약 미션 비전을 밝게 알아야 된다. 그래서 강단 말씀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뭐지? 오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것은 뭡니까? 복음이 각인뿌리 체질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복음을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게 팀이 만들어지는 축복을 주셨고 하나님 나의 정체성을 찾아서 이 사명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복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러면은 한 주간 여러분이 이제 내가 실천할 부분이야. 내가 감사한 말씀 붙잡고 정치예배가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은요 여러분이 살고 언약 미션 거기에 강단 말씀에서 언약 미션 비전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 이 축복을 드리고 내가 실천하고 적용할 것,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여러분 한 주간 강한 말씀을 붙잡고 언약 미션 비전을 찾아서 묵상하고 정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올바른 언약 그리스도, 내가 실천할 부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내 가정에서, 직장에서, 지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이런 이 복음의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시길 바라고, 우리가 기도할 것은 성령 충만해서 증인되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죠. 말씀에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말씀운동, 기도운동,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정시예배를 말씀을 묵상하고요. 우리가 말씀운동은요, 정체성을 찾아 나를 찾아서 누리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회복된 자요, 택하신 족속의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가 되어진 자입니다. 이게 이제 복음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을 찾고 그 배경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배경, 그게 기도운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자녀된 배경을 누리는 것이 기도운동이다. 나의 것을 찾아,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 누리는 것이 신무거문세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살리려고 남겨놓으신 남은 자고, 기도운동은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가 이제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그리스도와 또 세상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자, 전도운동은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을 찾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집은요, 지역 살리는 플랫폼이 되어지고, 직장에는요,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으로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현장이 되어지고, 교회는 섬기는 제자를 찾아서 전 현장으로 파송하는 것이 교회다. 이런 축복을 가지고 한 주간 여러분이 나의 현장에 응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말씀이 성취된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누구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설 수 있는 자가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한 주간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 빼앗기지 말고 그 자리, 그 상황에서 여러분 주신 신분, 권세, 배경을 누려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알고 그 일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정시를 통해서 힘을 얻고 여러분 통해서 그 자리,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에 우리 그래서 말씀운동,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 삶 현장에 제자가 일어나면은요, 인생이 보람되어지고 그러면서 행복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말씀이 성취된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각인뿌리 체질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이는 팀이 되어지고 또 나의 정체성을 찾아서 사명을 찾아 누리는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 이런 하나님 따라 말씀 따라 이런 세상 속에 육신 속에 내 생각 속에 잡혀 무너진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강단 말씀을 따라 말씀 따라 이래 정체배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신 나의 정체성을 찾아 사명을 찾아 누리는 최고의 한 주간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제 참된 이제 평안을 누리는 현장이 되게 하시고 이제 아니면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 그 상황 그때에 이 복음 누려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능력까지 우리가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답을 주고 살리는 우리 성도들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 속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불신앙 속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 문화 속에 무너지지 않고 이 복음 가지고 나를 살리고 치료하여 답을 주는 최고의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가정 때문에 지역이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직장에 하나님이 이제 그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하는 일이 전도와 선교 때문에 재창조의 응답들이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